제가 늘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법원에서 시키는 대로 무조건 따르지는 않습니다. 한번 버텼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개시결정 후 채권 추가입니다. 개인회생이든 개인파산이든 신청서에 채권자 목록이라는 서류를 반드시 첨부해야 합니다. 채권자 목록에는 채권자가 누구인지, 채권이 발생한 날짜가 언제이고 그 원인은 무엇인지, 원금은 얼마이고 이자는 얼마인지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채권자 목록에 포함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채권자 목록에 포함된 채권자들만 변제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절차 진행 과정에서 통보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신청서를 접수할 때 여러 이유로 이 채권자 목록에 채권자를 누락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채권자 목록에 채권자를 추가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개시결정 전에 추가할 때와 개시결정 후에 추가할 때 법원에서는 다르게 취급합니다. 개시결정 전이라면 법원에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문제는 개시결정 후에 채권 추가를 하는 경우인데요. 여기서 개시결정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개시결정은 말 그대로 개인회생 절차를 개시, 즉 시작한다는 건데요. 그런데 개인회생 절차에서 개시결정은 단순히 시작이라는 의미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신청서를 접수하고 수차례의 보정을 거친 후에 개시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개시결정의 핵심은 채권자가 누구이고 각 채권은 얼마이고 채무자가 내는 변제금은 얼마이고 이 변제금을 각 채권자들이 얼마를 받게 되는지, 즉 변제계획안이 사실상 확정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채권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받을 돈이 정해진다는 겁니다. 법원에서는 이 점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채권자가 개시결정을 통해서 받을 돈이 정해졌는데 개시결정 후에 채권이 추가되면 이 채권자가 받을 돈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우 개시결정이 나오기까지 했던 절차와 거의 동일한 절차를 다시 진행해야 합니다. 수정된 사항에 관한 이의기간을 정해서 채권자들에게 채권자 목록과 변제계획안을 다시 보내고 이의를 받아야 하는 절차를 진행해야 하는 겁니다. 사실상 개인회생 절차를 다시 진행해야 하는 건데요.
그래서 법원에서는 개시 결정 전에 채권자 목록의 채권자를 다 반영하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보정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누락된 채권이 있는 경우 금회 보정서에서 채권자 목록에 반영하십시오. 개시결정 이후 채권자 목록에 채권을 추가하는 것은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누락하였음을 인정받아야 허가되므로 주의하십시오. 채무자회생규칙 제81조 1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무자회생규칙 제81조 1항은 한번 찾아보시고요. 포털에서 검색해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채권을 추가해야 할 경우 법원에서는 사실상 개인회생 절차를 다시 진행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법원에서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이렇게 보정을 냅니다. 보시면 채권 현재액이 증액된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법원에서 이렇게 반드시라고 보정권고에 기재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개시결정 당시의 모든 각 채권자들에 대한 변제액, 변제율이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변제액이 감소하지 않도록 변제계획안을 작성하여 채권자 목록 및 변제계획안, 변제예정액표를 다시 작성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권이 추가되어서 그 결과 채권자들이 받는 변제액이 감소하지 않도록, 즉 생계비를 줄여서 변제금을 늘리거나 변제기간을 연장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보정은 개시결정 이후 채권을 추가했을 경우입니다. 개시결정으로 인해 채권자들이 받는 돈이 정해졌으니 그 이후의 사정으로 채권자들에게 피해가 가도록 하지는 않겠다는 겁니다. 이게 참 저희 입장에서는 난감합니다. 개시결정에서 정해진 변제계획안은 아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인가결정까지 그대로 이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경우가 아주 특별한 사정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 의뢰인의 경우 사실 추가된 채권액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대략 30만원대의 채권액이 추가되었습니다. 그 결과 채권자들이 받는 돈은 작게는 몇백 원에서 커봐야 몇천 원 정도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법원에서 시키는 대로 무조건 따르지는 않습니다. 한번 버텼습니다. 추가된 채권액이 그리 크지 않고 채권자들이 받는 변제액이 줄어드는 것도 아주 적은 금액이니까 그냥 기존의 변제금으로 진행하게 해주세요 라고 보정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보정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채무자가 제출한 몇 월 며칠자 보증서의 변제계획안, 변제예정액표에 의하면 채권자들의 확정 채권의 금액이 변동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변제액이 감소하였으므로 채무자의 가용소득을 증액하여 개시결정 당시의 변제액보다 감소하지 않도록 변제계획안, 변제예정액표를 다시 작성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용소득을 증액하라는 건 생계비를 줄이고 변제금을 늘리라는 겁니다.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개시결정 당시의 변제액보다 줄어드는 건 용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어쩔 수 없이 법원의 보정을 따라야 합니다. 약간의 금액이겠지만 변제금을 늘려야 하는 겁니다. 사실 개시결정 이후 채권을 추가하는 건 그리 일반적인 경우는 아닙니다. 그만큼 채권이 누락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그런데 어쩔 수 없는 경우가 간혹 발생합니다. 이러한 경우 개시결정 이후 채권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변제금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점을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추가하는 채권액의 금액이 많다면 변제금도 그만큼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부채증명서를 발급받고 신청서를 작성하는 단계에서부터 채권 누락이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